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뭄챠입니다. 제가 블러덕이랑 라이벌을 하다가 엄청난 즉사 콤보를 발견했거든요. 어떻게 하는 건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이! 오, 좀 지렸다 이거.
이 콤보에서 쓰이는 무기는 샷건과 전투도끼입니다. 우선 샷건을 쏘고 전투도끼를 쓴 다음에 공중에 있는 상대를 다시 샷건으로 맞춰주면 됩니다.
어이! 오, 좀 지렸다 이거. 뭄차이트 박제됐다. 졌다. The best bomb! 야, 잠깐만, 스나이퍼 들었어, 스나이퍼. 뭐야?
오, 됐다!
아니, 내가 그래서 슬라이딩 하라고 한 거잖아.
오, 오케이, 됐다 또.
아, 진짜. 그냥 아니, 반 조금 넘었어, 깊이가.
미스 bomba 클럿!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게 좀 아파. 야, 뭄차 평균? 오!
자, 이제 이 콤보를 쓰기 위해서는 어떤 기술이 필요할까요? 저희는 F키를 활용할 겁니다. 예시로 이제 이렇게 총을 이렇게 쏘다가 3번 들고 대쉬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F키를 이용할 겁니다. 이제 이렇게 쏘다가 F키를 누르면은 바로 스킬이 써지거든요. 이러면은 조금 더 빠르게 스킬을 쓸 수 있겠죠. 이제 F키를 쓰는 것도 익히셨으면은 훈련장에 있는 이 더미들에게 연습하는 것도 좋습니다. 누르고 F 누르고.